안녕하세요. 게임에 미친 남자, 가성비 극한율, 열정이 불타는 불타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미르 제임슨 위스키 제휴 이벤트 이 탄입니다. bulta tv 시드 정산되면 위스키 다섯 병 구매하고 인증하겠습니다. 왜냐면 이 보상 때문이 아니에요. 위스키가 진짜 너무 먹고 싶어요. 아, 위스키 먹고 싶다. 거기다가 리넨 골프채보다 삼십사 배 저렴하고 심지어 이제 여름이에요. 갈증 해소. 네, 불타는 골프를 게임으로만 처음 해봤지만 이거는 심지어 먹는 거예요. 완전 개꿀이죠. 나는 위스키 먹으려고 그랬는데 보상까지 줍니다. 안 사고 못, 안 사고 못 배겨. 그래서 정리를 했습니다. 이벤트 기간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칠월 삼십일까지 무려 한정판 온오프 제임슨 위스키 구매 시 보상 증정, 이미르컵 한 개, 아이템 쿠폰. 하지만 여기서 제임슨 위스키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 다섯 개 구매할 시 이미르컵 사 종은 무조건 와요. 근데 물론 중복이 올 수도 있어요. 중복이면 뭐 합쳐서 뽑기를 하든가 알아서 하세요. 자, 그래서 구성이 뭐냐? 제임슨 오리지널 위스키 칠백 밀리리터. 야, 칠백 밀리리터 살발합니다. 살발해요. 하루 종일 마실 수 있어. 심지어 뽑기 할 때 저거 마시면서 뽑으면 더 잘 나와. 예, 근데 흥분하면 본장비 러시아입니다. 레전드 오브 이미르 전용잔 한 개. 여기 보이죠? 볼바잔. 랜덤. 레전드 오브 이미르 아이템 쿠폰 한 장. 야, 박수! 한정판 역시 달라요. 요르드의 카드 상자, 소래 카드 총 사십사 회 지급. 제임스 위스키 물약, 심지어 이거는 인게임상에서 버프 물약이에요. 이거 빨고 피브이피 하면 확실히 티는 조금 납니다. 좀 달라요. 거기다가 중급 경험해주면서 다섯 개. 요즘에 우리 신맵, 각성맵 나오고 나서 만화 재생 물약 딸리잖아요. 무려 다섯 개나 줍니다. 거기다 또 뭐가 있죠? 쿠폰을 누적 등록하면 보상이 더 최대 다섯 병까지 등록 가능. 미쳤네요. 누적 이 회 보상. 희귀 디씨 카드 확정. 상급 행운의 주문서 세 장. 상급 행운의 주문서 세 장인데 심지어 이 위스키 먹고 상급 행운의 주문서 먹고 형님들이 전생에 거부선 좋다 쓰면 여기서 영웅템도 획득 가능. 예, 무려 확률이 좀 낮지만. 자, 누적 삼 회 보상. 희귀 발키리 선택상자 한 개. 현재 지금 신섭에서 게임하시는 분들은 빵꾸난 거 여기서 채우면 돼요. 거기다가 상급 경험해주면서 다섯, 세 장. 야, 상급 경험해주면서 세 장이면 경험치 무려 삼십 분 동안 삼십 퍼센트 증가. 거기다 또 뭐가 있죠? 누적 사 회 보상. 영웅 스토리덱 포인트 상자 두 개. 이거 어디다 써야 돼요?
피브이피 하시는 분들은 어운단 이거 돌려갖고 어운단의 피브이피 회피 칠십육을 뽑아야 됩니다. 거기다 또 뭐가 있죠? 충전소 선택 상자. 요즘에 또 레벨업 하는데 어디가 좋아요? 어, 발키리 전당. 거기다 또 뭐가 있죠? 누적 오 회 보상. 전설 스토리덱 포인트 상자 한 개. 이건 어디다 써야 돼요? 로케에 써야 됩니다. 피브이피 회피 돌려야 돼요. 거기다 또 뭐가 있죠? 충전소 선택 상자 두 개. 이것도 역시나 발키리 전당. 거기다 보상도 받고 캐릭터별 사 종의 컵을 모두 모아보세요. 예, 물론 여기서 형님들이 <clears throat> 위스키 다섯 병을 샀다고 해서 종류별로 오는 건 아닙니다. 중복으로 올 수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여기 제임슨 스탠다드 칠백 밀리리터 한 병 구매 시 사 종 중 한 개 랜덤 포함. 다섯 개를 샀다고 다섯 개를 full collect 할 수는 있는 건 아니에요. 주변에 지인분하고 야, 너 워로드 중복이야? 어 그래, 난 볼바 중복이니까 하나씩 교환. 크, full collect. 무엇보다 중요한 건 full collect입니다. 카카오, 카카오 선물하기 지에스 이십오, 세븐일레븐, 씨유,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 스마트 오더 구매 가능. 미쳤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임슨 위스키 다섯 병을 구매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. 열정이 불타는 불타팀입니다. 감사합니다.